바울은 나는 기뻐한다, 너희들도 기뻐해라. 내가 감옥에 있지만 이렇게 복음이 전파되어지고 특별히 황실에 있는 사람들까지도 복음이 전파되니까 나는 기쁘다, 그렇게 편지를 보내지만 그는 여전히 갈등이 가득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의 심정을 오늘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내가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하다. 또 23절에 이렇게 말하죠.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런데 바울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는 삶을 선택합니다. 왜 바울은 지금 살아야 된다 그렇게 결론을 내리고 있느냐? 바울은 지금 감옥에 있습니다. 감옥에 있으면서 그가 가지고 있는 기대와 소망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실 것이다. 구원에 이르게 할 줄을 안다. 구원이라는 것은 우리의 존재에 대한 변화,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존재로서의 새로짐, 하나님이 원래 주셨던 그 생명을 누리는 존재, 그게 우리가 기대하고 소망하는 구원의 목적인 것이죠. 이 구원을 누가 이루어 가시는 것이냐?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 하나님께서 나를 만들어 가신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선물을 주셨다, 이 구원이라는 선물을 주셨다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부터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 일의 열매일진데. 육신으로 사는 것이 우리의 삶의 열매다. 자, 그래서 바울은 자기 자신을 위해서, 열매를 위해서, 구원을 위해서 살아야 된다 말씀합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또 이렇게 이야기하죠. 내가 사는 것은 너희의 믿음의 진보, 또 기쁨을 위해서 내가 산다. 우리가 명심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다른 이에게 진보와 기쁨을 주지 않는 삶을 살면, 그런 말과 행동을 하면 나의 진보와 기쁨도 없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바울은 너희의 기도가 필요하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또 이렇게 이야기하죠. 여러분은 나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를 더욱 자랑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이 보기에는 저 감옥에 있는 바울이 무슨 자랑거리가 되겠나. 바울이 자랑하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자신의 약함을 자랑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너희 기도가 필요하다. 나는 나의 약함을 자랑한다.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려 하나니. 내 안에 그리스도가 가득 채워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얻는 것, 그리스도로 존귀케 되는 것, 우리 안에 그리스도로 충만해지는 것, 그것이 우리 삶의 목적이다. 우리에게 주어진 날들 하나님 안에 사시면서 성숙과 기쁨의 영광스러운 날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